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올랜도랑 그리고 멤피 경기. 야, 드디어 올랜도가 지금 부상자들이 너무 많았잖아. 너무 많았는데 근데 어떻게 했다? 그래, 얘네들이 뭐 잘하는 경기도 있고 부상자가 이제 많다 보니까는 이제 무너지는 경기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이겼다 졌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근데 드디어 내일은 이 바그너 형제들이 튀어나온다. 그래서 이제 올랜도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풀이야. 거의 풀로 이제 나오고, 그리고 이제 멤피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해서 부상자가 있는 상황 속에서 하필 내일 경기가 어디서 하노? 이거 독일 그 중립구장에서 하거든. 그래서 이제 누구의 홈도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이 또 바그너 형제들이 또 독일 국대 출신 아니냐. 그래서 이제 요거 뭐 요런 이벤트적인 부분들도 있고, 요거 올랜도 하나 보고 올랜도 승과 함께 올랜도 마인승 그리고 오버까지 다 같이 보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디트랑 피닉스. 요거는 지금 내일 부커가 일단 지금 GTD긴 해. 부커가 GTD인데 뭐 안 나와도 나오든 안 나오든 저는 일단은 이 경기는 디트 쪽이랑 디트 쪽으로 봅니다. 왜냐면은 뭐 사실 지금 이 디트로이트의 골밑 자체가 너무나도 지금 탄탄하다 보니까는 이 피닉스가 사실 그래 뭐 수비 좋은 건 알겠어. 알겠는데 근데 이제 확실히 이 골밑의 힘 자체라든지 그리고 이 벤치 구간에서 확실히 디트로이트가 저는 압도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 디트승과 함께 디트 마헨승 볼게요. 언오버는 언더 봅니다. 자, 그리고 마이애미랑 보스턴 경기는 이건 잘 모르겠거든. 뭐 최근에 지금 이 보스턴이 뭐 브라운도 빠지고 뭐 누구 쉬게 해주고 뭐 이러면서 이제 연패 탔다 얘가. 그리고 이제 또 외곽이 안 터지다 보니까는 최근에 슛감이 좀 떨어지는 구간이다 보니까 보스턴이 또 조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반대로 마이애미 같은 경우 확실히 또 자기 페이스를 좀 찾은 것도 있었죠. 그래서 이제 요 경기 <clears throat> 좀 어렵거든. 요 경기 좀 어려운데 요거는 저는 차라리 언더 쪽이 좀 더 나을 것 같네. 저득점 쪽이 언더로 볼게요. 언더로. 자, 그리고 이제 휴지랑 오클. 요 경기는 일단은 지금 그래 휴지가 이제 직전 시카고전에 드디어 연패를 끊기는 끊었어. 끊긴 끊었는데 최근에 이 휴지 경기하는 꼬라지 보면 도저히 못 간다. 도저히 못 가기 때문에 내일 오클 이 정도면 배당 좋지. 오클 갑시다. 알겠죠? 오클 가자. 오클.
오클 승과 함께 그리고 오클 마엔승 그리고 언더까지 보겠습니다. 내일 저는 그래도 승패 중에서 오클이 가장 배당 메리트도 있고 그리고 괜찮아 보이네. 자, 그리고 세난이랑 밀워키, 우리가 지금 세난 언더 계속 하고 있지. 최근에 제가 이 세난 언더 계속 강조하고 있어. 지금 6연속인가 7연속인가 우리가 지금 한 4연속, 세 번째부터 계속 갔거든. 계속 가가지고 이제 계속 또 잘 들어왔단 말이지. 그래서 이제 내일 세난도 그렇고 밀워키도 그렇고 최근에 이제 이 슛감이 안 좋잖아. 안 좋기도 하고 세난 같은 경우 최근에 외곽도 잘 안 터지고 박스에 또 기복도 심하고, 근데 수비는 잘 되고, 뭐 밀워키 같은 경우에 뭐 쿤보 빼고 나머지 애들 답이 없고. 언더 봅시다. 알겠죠? 언더 보자. 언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기준점도 이거 지금 228.5거든. 228.5인데 해외 같은 경우 225.5, 226.5 이거 더 떨어질 수도 있어. 그래서 이제 이거 미리 가는 게 훨씬 더 우리한테는 이득일 것 같네. 그래서 이제 내일 언오버 중에서는 저는 내일 세난 언더가 가장 괜찮아 보입니다. 오케이? 멘트 좋다. 자, 그리고 이제 유타랑 댈러스. 오늘 이제 제가 이 시카고랑 유타 경기, 우리가 오버 가서 먹었지. 오버 가서 먹었어, 오버 가서. 근데 이제 1쿼터부터 거의 뭐 그냥 계속 치고받고 했었죠. 뭐 75점 때려받고 이러면서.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도 유타 경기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오버 찍고 치우자. 오케이? 자, 그리고 골스랑 닉스. 요 경기는 이제 최근에 어제도 얘기했다시피 이 닉스 지금 최근에 맛 갔거든. 맛 갔다 보니까는 오늘도 어떻게 됐다? 오늘도 이 세크 상대로 졌죠. 그리고 또 내일 또 골스를 또 back-to-back으로 만나는데 요거 골스 가실 분들은 골스 승과 함께 저는 골스 마인승 보는데 골스 가실 분들은 가시고 찝찝하다 하시는 분들은 패스하시면 됩니다. 너무 빠르나? 너무 빠르나? 자, 포틀애틀. 요 경기는 별로 안 건들고 싶거든. 어쨌든지 간에 최근 포틀도 연승 끊기고 나서 최근에 또 다시 수비가 안 되고, 그리고 애틀은 원래 계속 수비가 안 되고, 그렇다 보니까는 요것도 그냥 오버만 볼게요. 오버만. 자, 마지막 경기 레이커스랑 샬럿 경기. 요거는 이제 뭐 최근에 레이커스가 연패를 끊긴 했는데, 이 레이커스의 경기력이 너무 이제 뭐 잘 되는 날과 또 수비가 또 안 되는 날과 최근에 계속해서 이 수비가 무너지는 모습, 뭐 잘 되는 경기들보다는 무너진 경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 그래서 이제 요 경기 레이커스 승과 함께 샬럿도 같이 따라갈 수 있는 그런 경기 오버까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 그리고 이제 축구 보고 축구 보여드리고.